연중 제사 주간 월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교구 만덕성당 주임 김수원 바오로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마르코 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과 제자들은 호수 건너편 게라사인들의 지방으로 갔다. 예수님께서 배에서 내리시자마자 더러운 영이 들린 사람이 무덤에서 나와 그분께 마주 왔다. 그는 무덤에서 살았는데 어느 누구도 더 이상 그를 쇠사슬로 묶어둘 수가 없었다. 이미 여러 번 족쇄와 쇠사슬로 묶어두었으나 그는 쇠사슬도 끊고 족쇄도 부수어버려 아무도 그를 휘어잡을 수가 없었다. 그는 밤낮으로 무덤과 산에서 소리를 지르고 돌로 제 몸을 치곤 하였다. 그는 멀리서 예수님을 보고 달려와 그 앞에 엎드려 절하며 큰 소리로 지극히 높으신 하느님의 아들 예수님, 당신께서 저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하느님의 이름으로 당신께 말합니다. 저를 괴롭히지 말아 주십시오 하고 외쳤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더러운 영아, 그 사람에게서 나가라 하고 말씀하셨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네 이름이 무엇이냐 하고 물으시자 그가 제 이름은 군대입니다. 저희 수가 많기 때문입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러고 나서 예수님께 자기들을 그 지방 밖으로 쫓아내지 말아달라고 간곡히 청하였다. 마침 그곳 산속에는 놓아 기르는 많은 돼지떼가 있었다. 그래서 더러운 영들이 예수님께 저희를 돼지들에게 보내시어 그 속으로 들어가게 해 주십시오 하고 청하였다. 예수님께서 허락하시니 더러운 영들이 나와 돼지들 속으로 들어갔다. 그러자 이천 마리쯤 되는 돼지떼가 호수를 향해 비탈을 내리달려 호수에 빠져 죽고 말았다. 돼지를 치던 이들이 달아나 그 고을과 여러 촌락에 알렸다. 사람들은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보려고 왔다. 그들은 예수님께 와서 마귀 들렸던 사람, 곧 군대라는 마귀가 들렸던 사람이 옷을 입고 제정신으로 앉아있는 것을 보고는 그만 겁이 났다. 그 일을 본 사람들이 마귀 들렸던 이와 돼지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그들에게 이야기해 주었다. 그러자 그들은 예수님께 저희 고장에서 떠나주십사고 청하기 시작하였다. 그리하여 예수님께서 배에 오르시자 마귀 들렸던 이가 예수님께 같이 있게 해 주십사고 청하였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허락하지 않으시고 그에게 말씀하셨다. 집으로 가족들에게 돌아가 주님께서 너에게 해 주신 일과 자비를 베풀어 주신 일을 모두 알려라.
그래서 그는 물러가 예수님께서 자기에게 해주신 모든 일을 데카폴리스 지방에 선포하기 시작하였다. 그러자 사람들은 모두 놀랐다. 부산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복음에서는 예수님께서 무덤에서 나오는 더러운 영이 들린 참으로 딱한 처지의 한 인간을 만나시고 구원해 주십니다. 오늘 복음을 묵상하면서 애청자 여러분들과 잠깐 나누고 싶은 것은 무절제한 티비 시청과 스마트폰과 컴퓨터 게임 중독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사회적 거리두기가 일상화되자 집에 머물러 있는 시간이 늘어났습니다. 이에 마음의 공허함과 우울, 불안함을 달래기 위해서 스마트폰과 컴퓨터 게임, 티비에 빠져 중독되어가는 부모님들과 자녀들이 늘어나고 있다는 뉴스를 보았습니다. 그렇게 중독되어가는 것은 복음에 더러운 영에 사로잡힌 사람처럼 되는 것이고 가정과 사회에 심각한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오늘 복음을 보면 더러운 영의 괴롭힘을 당하던 사람이 은혜롭게도 예수님과의 극적인 만남을 갖게 됩니다. 그 사람이 비록 더러운 영 때문에 짐승처럼 살아가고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은 하나님 창조의 손길이 닿은 고귀한 인간입니다. 그러기에 예수님께서는 그 안에 담겨 있는 인간으로서의 존엄성과 가치를 다시 한번 회복시켜 주시고 가족들에게 돌려보내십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어렵고 힘들 때일수록 예수님 안에서 희망해야 어렵고 힘든 것을 이겨낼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고통스러워도 예수님과 함께 견뎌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을 깨달은 사람은 더욱 예수님께 도움을 청할 수 있게 되고 더러운 영이라고 생각되는 중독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는 더러운 영이 아닌 하나님의 영, 즉 성령이 그 사람 안에 머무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부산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코로나십구는 일상의 삶을 빼앗아가 우리의 삶을 불안하게 하고 힘들게 합니다. 이럴 때일수록 무절제한 티비 시청이나 스마트폰, 컴퓨터로 시간을 보낼 것이 아니라 성가정을 위해서, 자녀들의 올바른 성장을 위해서 부모님들부터 예수님과의 만남을 통해서 이 힘든 시기를 슬기롭게 이겨낼 수 있도록 해야 하겠습니다.
예수님과의 여러 만남 중에서 성경 읽기, 성경서기, 평화방송 시청이 있습니다. 또한 자녀들의 이야기를 듣고 위로와 희망의 말을 하는 것도 중요할 것입니다. 더러운 영으로 괴롭힘을 당한 그 사람이 예수님의 손길에 의해서 해방되었듯이 예수님과의 만남에서 느낄 수 있는 예수님의 따뜻한 구원의 손길은 코로나십구로 힘든 날을 보내고 있는 우리들과 늘 함께 하시고 지켜주실 것입니다. 항상 건강하십시오. 아멘.
지금까지 부산교구 만덕성당 주임 김수원 바오로 신부의 강론을 들으셨습니다. 내일도 김수원 신부의 강론이 이어집니다.